안녕하세요, 레드맨다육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내려가시는 길, 올라가시는 길 조심들 하시고요. 또 내일은, 모레는 또 명절이니까 만난 거 많이들 잡수시고 탈 없이 귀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시는 길에 심심하시니까 영상들 보시라고 영상 띄워드립니다. 오늘은 하월시아 대품들, 중품들, 소품들 여러가지 준비를 좀 했는데요. 오늘도 저렴하게 드리려고 영상 올려드리니까 숫자로 주문 주시면 저희가 알아서 좋은 걸로만 선별을 해서 택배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올려드리는 아이들은 아주 비싼 애들도 있고 조금 저렴한 아이들도 있고, 어제 밤새 물건을 정리해서 놓고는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이거를 2만원을 드려야 될지 3만원을 드려야 될지. 그래서 또 비싸게 받으면 안 나갈 것 같아서 아침에 저 혼자 생각으로 10,000원씩 해서 드리면 좀 많이 나갈 것 같아서 영상 띄워 드립니다. 오늘 드리는 아이들은 사이즈가 12cm, 뭐 13cm, 10cm, 또 5cm, 8cm, 7cm 이렇게 있는데, 어떤 아이들은 비싸고 어떤 아이들은 싸고 그러는데, 제가 오늘도 사실은 이름을 조금 몰라서 저렴하게 드리니까요. 그냥 숫자로 주문 주시면 골고루 섞어서 택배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드리는 아이들은 전부 다 10,000원씩 해서 드릴 거고요. 택배는 명절 세고 택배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거 사실 가격이 얼마인지 또 어떤 게 비싼 건지 요런 거는 조금 알고 있는데, 그래도 우리 고객님들 저렴하게 갖고 가시라고 영상 보여드리니까 그냥 골고루만 주문을 주십시오. 자세히 보시다 보면 어떤 거는 굉장히 비싼데 또 어떤 거는 또 조금 저렴한데 그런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숫자로만 주문 주시면 택배 발송 해 드리겠습니다. 요 앞전에는 저희가 정리 차원에서 좀 저렴하게 드렸었는데 오늘은 진짜 진짜 저렴하게 드리는 거니까 주문들 많이들 주십시오. 뿌리는 다 내려 있는 아이들이고 물건은 다 좋은 아이들이고, 만상, 뭐 하월시아, 옥션 뭐 그런 종류들이 좀 꽤 많이 있고요. 비싼 아이들이 위주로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한 2,000개 정도 준비를 해서 드리려고 준비를 좀 많이 해놨고, 원래는 명절 후에 드리려고 준비를 많이 했었는데 그냥 내려가시는 길에 심심하면 한 번씩 보고 가시라고, 운전하시면서는 보지 마시고 옆에 타신 분들만 보고 가십시오. 제가 이름을 사실은 아무것도 몰라서 그냥 좋은 걸로만 준비를 했습니다. 저도 이름을 모를 때는 이렇게 많이 버벅거리고 영상만 사진만 좀 띄워 드리는데, 그래도 가격을 저렴하게 이렇게 드릴 때는 다 이유가 있어요. 명절 특가로 드리는 거고, 또 재미삼아서 고르시라고 하는 거고, 남들보다 몇 배 싸게 드리는 물건이기 때문에 최대한 단가 내려서 드리는 거니까 주문들 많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택배 나갈 때는 저희가 이렇게 큰 사이즈가 있고 좀 중간 사이즈가 있고 그러는데, 아주 소품들은 없는데 하월시아가 물을 안 주고 있다 보니까 조금 작아진 경향도 좀 있고요. 요새 좀 물을 많이 줘서 키웠어야 되는데 물을 엊그저께서 한번 줬더니 피개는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 그래서 하월시아는 만약에 택배를 받으시게 되면 바로 심고 바로 물 주셔도 되니까요. 요거는 말려서 키우는 거보단 촉촉하게 물이 흥건히 한 달 내내 있어도 상관이 없는 아이들이고 키우기 쉬운 아이들이니까, 그동안에 가격들이 너무너무 비싸 가지고 구입 못 하신 분들도 구입하시라고 이렇게 영상 띄워 드리는 거니까요. 주문만 주십시오. 그러다 보면 또 어떤 분들은 좋은 것이 가고 또 어떤 분들은 또 조금 허접한 아이들이 좀 갈 수가 있고 그러는데, 그거는 조금 양해를 조금 부탁드립니다. 그 골고루 골고루 선별을 하다 보면 처음에 주문하신 분들은 일찍 주문하신 분들은 좋은 거를 많이 가져가는데, 영상에서 물건이 다 나가고 늦게 주문하신 분들은 조금 안 좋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빨리 주문하신 분들은 최대한 빨리 드릴 거고, 이번에는 명절이 끼어나서 한꺼번에 선별을 하면은 거의 골고루 나갈 것 같아요. 이쁘죠? 이리 나와라. 우리 멍게님이. 제가 어저께도 우리 고객님들이 전화가 와서 하월시아가 들어왔는데 얼마를 줄 수 있냐, 그래서 제가 사실은 대답을 못했습니다. 가격을 얼마에 드려야 될지를 몰라 가지고. 근데 오늘 분명히 들으시면 서운할 건데, 제가 최대한 싸게 해서 한 2만원대 해서 드린다고 했는데 갑작스레 마음이 변해 가지고 그냥 10,000원씩 해서 드리는 거니까 주문만 주십시오. 그럼 최대한 좋은 상품으로 해서 택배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으로는 진짜 좋은 물건들이 많이 있고 안 좋은 거는 거의 없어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물건들이 굉장히 비싸게 띄워왔던 아이들이다 보니까 뿌리가 전부 다 활착이 되어 있고, 이제 활착이 안 된 아이들은 이 정도. 요거는 물에다 담가 놓고 한 3일 정도만 담가 놓으시면 얼굴이 쫙 그 탄력이 붙어서 탱탱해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하월시아는 추울 때나 따뜻할 때나 그 탱탱해지는 거니까 주문만 주시면 택배 발송 전체적으로 명절 끝나고 바로 택배 발송해 드릴게요. 사진 제가 골고루 지금 영상을 띄워 드리고 있는데, 저도 사실은 이름을 좀 잘 몰라놔서, 근데 이제 그 네이버나 이렇게 이제 사진을 하나 찍어서 올리면 하월시아가 계속 뜨거든요. 이제 그런 데서 찾으셔 가지고 이름을 좀 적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떤 경향이 있냐면, 하월시아를 사다 보면 집집마다 이름을 다 바꿔서 팔기는 해서 저도 사실 그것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고, 이름을 불러드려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런 생각도 굉장히 많이 들었고, 그래서 매장마다 이름이 틀리다 보니까 이름 없이 나가는 게 제일 편할 것 같아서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우선은 제가 물건을 출고시키는데 SP로 해서 나가는 물건이고, 원래는 이름들이 다 있습니다. 국내 서울 쪽에 또 지향이라는 데가 있고 또 수입이라는 것이 있고 그러는데, 전부 다 그 판매하는 가격이 정해지지가 않고 다 틀리기 때문에 저희는 최대한 대로 저렴하게, 최대한 싸게, 최대한 고급진 걸로만 해서 택배 발송해 드리니까 주문들 주십시오. 그래서 영상에 지금 보고 있는 아이들은 무조건 다 10,000원씩 해서 택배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즐거운 명절 되시고요. 맛있는 거 많이 잡수시고요. 내려가는 길, 올라오시는 길 전부 다 조심들 하시고 즐거운 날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레드맨다육이었습니다. 아, 참, 명절에는 저희가 문을 안 닫아요. 지금 저희가 한 20년째 하고 있는데 문을 한 번도 닫아본 적이 없어 가지고 이번 명절에도 저희가 문을 다 열어놓고 있으니까 내려가시는 길에 고속도로 옆에 있습니다. 저희 농장은 고속도로 옆에, 갑자기 까먹었네. 우리 농장. 아, 금산사, 김제 금산사 톨게이트에서 저희 농장까지 오는 길이 한 5분도 안 걸려요. 그래서 물건 구입들 하시고 또 놀러 오시고 하시는 길이 가까우니까 많이들 놀러 오십시오. 아무쪼록 어문 소리 많이 했고 좋은 물건 다 10,000원씩 해서 드리니까 주문들 많이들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레드맨다육이었습니다.